봉사활동을 아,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환경에서 곧아놓고 약간 이래. <laughs> 안녕하세요. 제천시의회 부의장 유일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의용소방대 지원 조례안을 발의해 주셨는데요. 어떻게 이 조례안 발의하게 되셨나요?
예, 사실 기존에도 제천시가 의용소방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 예산 집행이라는 것은 어떤 근거에 의해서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명료화시키고 명문화시키고 그래야지 우리 제천시 예산 집행의 어떤 적법성이라든가 또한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다면 주요 내용과 기대 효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어, 기대 효과는 지금 어, 제천시 의용소방대원 여러분들이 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 봉사활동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분들의 어떠한 어, 봉사활동에 있어서 발생하는 경비, 또한 화재 진압, 구조, 구호, 순찰활동에 필요한 어떤 물품이라든가 또 차량 구입 및 유지 관리비 등을 지원하는 근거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아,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의용소방대원 여러분들의 어떠한 좀 더 안정적인 환경에서 활동하고 또한 이를 통해서 우리 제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하순태 의원님 그리고 김대순 의원님이 공동 발의로 함께 해주셨는데요. 함께 하시면서 어려우신 점은 없었나요?
예, 어려운 점보다는 오히려 우리 아, 동료인이신 하순태 의원님 그리고 우리 김대순 의원님이 함께하면서 혹시 제가 신경 못 썼던 그런 부분까지 보완을 같이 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요. 어, 앞으로도 관심사가 비슷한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좀 더 좋은 조례안이 많이 발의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현재 입법 예고 중인 아, 제천시 의용소방대 지원 조례에 대해서 제천 시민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성숙된 제천시 의회를 위해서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겠습니다. 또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우리 제천시는 현재 삼십 퍼센트 이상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집단 면역을 챙기기 위해서 제천시와 제천시의회는 항상 더욱더 노력하여 제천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부단히 노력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함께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화이팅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